Oh, Sunday. Oh, Monday. Oh, Tuesday. Oh, Wednesday. Oh, Thursday. Oh, Friday. Saturday.
I sound really fine. 아무렇지 않은 척 아무도 모르게 조심하는데 또 티가 났나 봐. Sound really fine. 너와 함께 했었던 시간이 길었었나 봐. 난 네 옷을 또 보고 있어. Hey, hey, yeah, yeah. I can control.
간 한번 볼까요?
I miss you, baby.
달어, 달어. 하나도 안 비리고 너무 달아요. 파는 크게 썰었어요. 아, 까다로운 애가 있어 우리 집에. 파를 안 먹어요. 건지기 쉽게 크게 썰었어요. 먹기 전에 숟갈 얹어서 한 번만 뜸을 들여주면 끝이에요. 너무 쉽죠? 뭐 들어갔어요? 간장, 마늘, 고춧가루, 미림 조금. 미림 없으면 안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쌀뜨물 붓고 그냥 끓였어요. 자, 그러면 먹을 준비.
매운 고추도 넣으면 좋은데 애들 같이 먹어야 되니까 넣지 못했어요. 빨갛게 청양고추 넣으면 예쁘겠죠? 짜잔!
수요일 밤이 기억나. 말없이 걸었었던 너와의 마지막 밤. 우리
텍사스 부뚜막 30분 보쌈 영상에 있죠? 오늘 그거 다시 해보려고요. 양파 넣고 고기 넣고 파 그냥 뿌리채로 넣고 통마늘 대충 8알 정도 넣고 통후추 넣고요. 미림 조금, 된장 조금 넣고 물 소주잔으로 한 잔. 끝이에요. 된장 풀어 넣을 필요도 없고 대충. 너무 쉽지 않나요? 꼭 해보세요. 이렇게 압력 게이지가 다 올라오면 제일 약불로 줄여서 25분간 더 끓여주세요. 오, 보세요. 소주잔 한 잔밖에 물 넣지 않았는데 물이 이렇게 많이 생겼죠. 아우 뜨거워. 아, 너무 잘 된 것 같다. 와우. 그거 하나 먹어봐야 되겠는데? 차리기 전에? 묵은지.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야들야들. 오! 자, 야무지게 싸서. 침 넘어가.
내게로 와서 melt my heart. 봄의 향기를 담은 그대를 보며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그냥 웃음만 짓게 돼. Don't know what to say. You are just like one spring day. 설레임을 주는 걸. 언젠가부터였을까. 기다림의 끝에 너를 만났고 모든 게 새로 느껴져.
Something in my heart 이 맘 전하고 싶어. Then you be my valentine. Sunny day you make my dream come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불고기거리 좀 도톰하게 해놓은 거 넣을게요. 그냥 뭐 있는 거 넣는 거죠. 얇아서 좀 크게 썰었어요. 고기 볶다가 당근이랑 감자. 저는 식용유 안 넣어요. 볶을 때 고기 먼저 볶으면 고기에서 기름기 조금 나오기 때문에 굳이 식용유 안 둘러도 되더라고요. 근데 약간 탈 것 같으면은 물 조금 넣어서
Just like shining star 서로 바라보는 이곳 I will always by your side. Sunny day you make my
저는 여기서 사과 갈아서 넣어줘요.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우유도 넣어보고 여러 가지 다 넣어봤는데 사과 넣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아침 준비 끝! 카레 요번에는 사과 넣었어. 어때?
With you by my side 지금 이 순간 서로가 마주하는 지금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 이 계절이 지난대도 내 진심을 네게 전할 수 있게 나의 품에 가득 안고 고백할 거야. You will always be my everything to me. Oh, Because I'm here to give my heart to you. Yeah. Everything is so right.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We've been waiting for a love like this, my love. Yeah, down. Oh, no, no, yeah.
콩나물 어떻게 삶으세요? 물을 받아 두세 번 씻은 콩나물을 물기를 털어내지 말고 물기 있는 상태로 냄비에 넣어주세요. 텍사스 부뚜막에서는 콩나물 삶을 때 물을 전혀 넣지 않는데요. 하지만 타는 게 걱정된다면 아주 조금 소주잔으로 한 잔 정도의 물을 넣어주세요. 콩나물 삶을 때 물을 많이 넣으면 콩나물의 영양 성분이 물로 다 빠져나가 버려요. 삶는 시간이요? 콩나물의 양에 따라 조금씩 다르겠지만 물을 넣지 않았기 때문에 3, 4분이면 끓어올라요. 유리 뚜껑이 있는 냄비를 사용하면 좀 더 쉽게 알 수 있겠죠. 구수한 콩나물 향이 나면서 끓어오르면 불을 끄고 위아래 한번 뒤적인 다음 콩나물을 큰 그릇에 옮겨 식혀주세요. 물을 넣지 않고 삶았는데 타지 않고 오히려 물이 생겼죠? 촉촉한 콩나물 무침 원하시면 이 물 조금 사용하세요.